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씨에이치 냥군입니다. 오늘은 고전 도시 건설 게임 중 하나인 심시티 포를 플레이하려 합니다. 시뮬레이션 도시 건설 게임의 팬이라면 도시 계획을 세우거나 자신만의 대도시를 만들고 관리하는 아이디어를 좋아한다면 간식을 먹으면서 저와 함께 편안하게 게임을 시작해 보시지요. 첫 도시 이름은 뮤 야옹시로 하겠습니다.
야옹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
심시티 포에서 성공적인 도시를 건설하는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작게 시작합니다. 작은 마을에서 시작하여 점차 확장합니다. 너무 빨리 성장하기 전에 안정적인 경제와 기본 서비스를 구축하는 데 집중해 보세요. 두 번째, 미리 계획을 합니다. 도시 도로와 구획을 계획할 때 향후 확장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세 번째, 다양화를 이룹니다. 주거, 상업, 산업구역을 혼합하여 균형 잡힌 성장을 이루고 통근 시간을 줄입니다. 네 번째, 피드백을 모니터링합니다. 심들의 피드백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에 따라 정책을 조정해 보세요. 행복한 시민은 번영하는 도시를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 데이터를 보고 사용합니다. 게임의 데이터 보기를 활용하여 교통, 오염, 범죄 등을 모니터링합니다. 이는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미우시에 시장저택을 지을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었습니다. 이제 시장으로서 미우야옹시에 거주하면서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시장저택 이주계획 성공.
정말 이런 요구하는 게임 조건과 시스템이 실제 도시계획을 하는 기본 설정과 많이 비슷하고 정교해서 당시 모대학의 도시공학과에서 과제로 심시티 포를 제출하게 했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심시티 포나 도시건설 전략에 대해 의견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게임을 통해 최대한 많은 의견을 반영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현실 도시에서도 심시티 포 게임 도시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장소를 직접 찾아가는 콘텐츠도 진행해 보려 하니 많은 관심을 보내주시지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앞으로의 콘텐츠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도시계획 하시지요.